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석주입니다. 자, 이번 주 우리 대한전선 견조했는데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우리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월 구일 이렇게 저점을 찍고 난 뒤로 전형적인 계단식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, 특이한 점은 이렇게 상승이 나와야 될 자리에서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. 자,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이 구간은 이때랑은 또 다르다고 봅니다. 이걸 이제 여기서 잘라내야 되거든요. 이때는 이평선 정배열이 아닌 상태였고요. 유월 달에 나왔던 이평선 정배열이 다시금 나와 주었단 말이에요. 자, 이때는 어쩔 수 없는 리스크 때문에 결국 저는 어, 이때랑 현재 구간이 똑같다라고 봐요. 자, 그래서 어찌 됐든 간에 이 기세가 꺾이지 않을 확률이 이때보다는 더더욱더 지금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. 여러분들 지금 특히나 털리지 마세요. 오늘 또 제가 굉장히 중요한 소식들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 부분 설명을 드리면서 다음 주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에게 힘을 좀 내시라고 이번 주에 있었던 주요 소식과 굉장히 중요한 지표 또한 가지고 와봤는데요. 자, 일단은 어제 미국장은 이렇게 보합권에 마감을 했었습니다. 나스닥이 이제 최근에 강세를 나타냈기 때문에 그래도 양봉 마감을 좀 해주었고요. 자, 이러한 흐름을 보인 데는 최근에 트럼프가 언급한 이 반도체에 대한 백 퍼센트 관세 부여보다 아무래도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컸었겠죠. 자, 드디어 연준이 직접 나서서 언급을 했다라는 것인데요. 금리 인하, 이제는 좀 필요한 시기다 라는 발언과 함께 매수세가 유입이 됐어요. 이것은 우리가 굉장히 기다려왔던 그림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된 지 어느덧 일 년이라는 시간이 다 되어가잖아요. 자, 우리의 희망, 트럼프의 대선 일 기에는 이 년차 때 이렇게 지수의 상승이 좀 나와 주었다더라 라는 데이터와, 자, 그리고 현재 우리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서머 랠리를 좀 맞이하고 있는데, 자, 그렇다면 이 이후의 날 흐름이 우리한테는 중요하잖아요. 보통 통상적으로는 팔월, 구월, 시월 이 세 달 정도는 약세장이 좀 펼쳐지곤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다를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. 아, 왜냐하면 현재 미국장은 다시금 출발을 했기 때문인데요. 자, 이 상승 동력에 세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, 첫 번째는 넷플릭스. 최근에 호실적 발표로 인한 무려 십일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했었고요. 넷플릭스도 이렇게 삼백조가 넘는 기업인데 하루 만에 삼십 조라는 매수세가 유입이 됐었고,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애플입니다. 중국의 아이폰 판매량이 급증을 하면서 이제 모바일 부문에서도 갤럭시를 앞서는 데이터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엔비디아인데요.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매수 리포트가 다시금 나와주면서 시장의 중심을 잡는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본 씨엔엔은 현재 미국 경기는 너무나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Fear and Greed Index 수치가 다시금 익스트림 존에 들어선 것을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는 정말 우리의 종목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민이 좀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, 자, 일단은요, 여러분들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매도 금지 요 부분 반드시 인지를 해 주시고요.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부터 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이유 막론하고 지금 장이 분명히 다시 살아났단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약속의 아홉 시, 오전 아홉 시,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 더 공략을 해야 된다. 자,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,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구독이라고 여러분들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. 자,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당연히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자, 그리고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. 자, 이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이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죠. 때문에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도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란 말이에요. 요 사이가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인데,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. 일괄적으로. 자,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. 자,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을 공략하시려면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팔월 칠일 어제 목요일이었죠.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젯밤 아홉 시 십이 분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팔월 팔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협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지금은 더더욱더 이 시총이 낮은 잡주들의 순환 펌핑이 강하게 나오고 있다. 자, 그리고 이 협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rebranding을 했기 때문에 이 한 시간 봉상 단기 평선에 대한 공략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. 자, 이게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한 시간 봉입니다. 자, 이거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공략을 했어야 되는 자리잖아요. 끝까지 밀어내고 있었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직전의 저점을 깨트리지 않고 계속 버텨냈었단 말이에요. 언제 터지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렸던 거고요. 우리가 싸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그러면 협진 오늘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? 자, 보시면 팔월 팔일 오전 아홉 시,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대박이 났죠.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상한가 직전까지 갔었습니다. 자, 물론 이후에 상한가 도달을 했었지만 우리는 짧게 접근을 했었단 말이에요. 자, 그리고 우리는 시가에 베팅을 했기 때문에 이만큼의 갭 차이도 우리가 다 먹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. 그야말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. 단 하루 만에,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.
자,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. 자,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, 자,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. 자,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. 자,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, 자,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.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. 자, 아시겠죠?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. 자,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, 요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, 여러분들. 자, 공일공 칠칠구공 삼공삼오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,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. 어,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공일공 칠칠구공 삼공삼오 번으로 간단하게 요 구독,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아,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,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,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. 약속 드릴게요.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, 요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. 자, 아시겠죠?